안녕하십니까. 현대운전학교의 임진식 원장입니다. 지난주에는 운전면허 취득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이번 주에는 안전운전에 대해서 강의하려고 나왔습니다. 미국 운전은 아마 한국에서 운전을 여러 해 하셨더라도 여기서는 당황스럽고 헷갈릴 때가 많았을 것입니다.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먼저 우리 여기 운전은 쉬운 거부터 쉬우면서도 티켓을 많이 떼는 그런 사고도 많이 나는 그런 우선 사거리 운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거리 운전의 우회전은 자, 우리 우선 빨간불일 때와 파란불일 때와 다릅니다. 자, 빨간불일 때는 이 도로를 누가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차가 오죠. 예, 또 자, 여기서 이렇게 대기하고 있으면 이쪽에서 차가 올 수 있으니까 이쪽을 잘 확인하면서 우회전을 할 수 있겠지만 또 파란불일 때는 여기서 좌회전하는 차가 있습니다. 그럼 이것을 보고 무조건 일드기 때문에 사고가 나면 이 차가 책임을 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서 아주 조심을 해서 가는데 여기 확인이 다 끝났다 해서 안전한 건 아닙니다. 여기서 유턴하는 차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또 차선 봐야죠. 뒤도 봐야죠. 이렇게 볼 것이 많으니까 아주 조심스럽게 천천히 돌면 되고요. 또 여기 파란불일 때는 이 차가 여기서 서서는 안 됩니다. 이 차가 이 정도 서 있어야지 여기서 파란불만 보고 달려오는 차의 후방을 추돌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조심하시고요. 또 이렇게 가지만 또 이제 사거리에서 keep moving일 때는 이렇게 되죠. 이렇게 여기서 이거는 킵 무빙은 여기 별도 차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오는 차하고는 아무 지장이 없으니까 항상 서면 티켓을 받습니다. 서지 않고 그냥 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좌회전. 좌회전은 여기 이렇게 좌회전하고 있으면 좌회전은 아주 간단합니다. 신호에 따라서 차선이 바닥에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두 개 있는 차선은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들어가면 됩니다. 우리 좌회전은 참 쉽죠. 그 다음에 직진할 때는 여기서 만약에 노란불이 들어왔을 때 경우입니다. 노란불이 들어오면 여기서 어떻게 할 것인가, 서야 될 것인가 말아야 될 것인가를 많이 망설이게 되죠. 이게 판단이 좀 늦어지면 여기서 사고가 많이 나는데요. 노란불일 때는 뒤에 룸미러를 우리 보시고 뒤에서 차가 오는가 확인하셔서 뒤에 차가 달려오고 있다면 내가 조금 늦더라도 지나치는 게, 빨리 지나가는 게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차가 없으면 내가 여기서 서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령이 사거리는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 우리 우선 멈춤이 있습니다. 우선 멈춤은 그 stop sign이 있으면 우리 한국 사람들이 여기서 티켓을 많이 받습니다. 이것은 한국과 달라서 그렇습니다. 우리 그 한국 사람들이 성질이 급해서 쭈삣쭈삣 아니면 이렇게 바퀴가 흘러가는 상태에서 stop sign 하는 척만 하고 좌우 살피고 가는데 이것은 안 됩니다. 자, 바퀴가 멈춘 상태에서 1, 2, 3, 3초, 3초 이상이 흘러야 이게 stop sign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러니 사거리가 all-way stop sign일 경우 가장 먼저 도착한 사람 순서대로 가는 겁니다. 가장 먼저 도착한 차 순서대로. 다음 양쪽만 돼 있을 때는 이쪽이 먼저 가니까 3초 쉬고 이렇게 가는 거고요. 요걸 많이 잘 지켜주셔야 되고, stop sign은 아파트 단지나 주택 단지 이런 안에서도 필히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한국하고는 틀리게 이런 단지 안에서도 많이 단속을 합니다. 다음으로 우리 스쿨버스, 우리 교민들이 많이 알고 있으면서 단속을 많이 당하는 그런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스쿨버스가 이렇게 서서 stop sign이 나왔을 경우 여기서 서는 것까지는 다 아십니다. 그런데 언제 안 서는가? 여기 차선이 이렇게 많다 해서 여기서 이걸 안 서고 그냥 가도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 가운데 중앙분리대가 어떻게 생겼느냐에 따라서 이 조지아는 가도 되고 안 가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중앙분리대가 사람이 건널 수 없는 경우, 뭐 그 벽으로 돼 있다든가 넓은 화단으로 돼 있다든가 이런 경우는 우리가 지나가도 무방합니다. 티켓을 받지 않고요. 이게 암만 넓어도 여기가 사람이 건널 수 있는 차선으로 이루어져 있다면 이것은 가시면 안 됩니다. 예, 물론 그 우리 50개 주 중에 미국 전체 50개 주 중에 3, 4개 주는 여기 중앙분리대가 사람이 못 가도 그래도 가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타주에 가실 때는 그건 알아보시고 가시고요. 하이웨이 가면 change lane이 많습니다. Change lane. Change lane은 자, 여기서 change lane 할 때 바로 양옆에 요만큼 있는 차는 우리 육안으로 안 보입니다. Blind spot, 그 사각지역이라고 하죠. 이 지역에 있을 때는 우리가 확인이 안 되니까 좌우를 턱이 어깨선까지, shoulder turn, 어깨선까지 갈 수 있도록 완전히 돌려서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안전하게 나가시면, 지금 우리 하이웨이를 나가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것이 잘 안 돼서 못 나가는 거니까 요 좌우 살피는 것을 확실히 잘 해주시고 안전하게 운전하시고요. 또 다음으로는 우리 하이웨이 다니다 보면 경찰차가 단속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른 차를 단속하는 경우 이렇게 하고 불을 켜고 단속하는 경우가 있죠. 이 단속하는 경우 이 차선을 바로 이렇게 진행하다가 여기서 비켜서 한 차선을 비켜서 피항을 해서 가셔야 되는 겁니다. 속도도 줄이고 차선 하나를 비켜서 가셔야 됩니다. 비키지 않으면 이게 단속이 됩니다. 속도를 늦췄어도 어떤 땐 단속이 되니까 항상 비킬 수 있는 경우가 있으면 비키고, 피치 못할 경우, 비키지 못할 경우는 그때 속도를 완전히 다운시켜서 그렇게 통과를 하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하이웨이 운전까지 알아봤는데요. 하이웨이에 요새 새로 생긴 법안이 있습니다. 특별법이라 해서 추가 부담금이 있습니다. 하이웨이 85마일 이상 되는 차와 또 2차선 도로에서 75마일 이상 이렇게 되면 우리 추가 부담금이 있습니다. 이거는 주정부 별도로 주정부에 부과되는 건데요. 자동차 사고로 인한 후유증 치료를 위한 기금, 이것이 별도로 200불을 더 내게 됩니다. 그러니 아주 스피드는 지금까지와는 달리 스피드는 아주 조심해서 잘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청소년 운전면허와 운전면허 취득 방법 그리고 안전운전에 대한 강의를 마지막으로 강의가 끝났습니다. 운전이라는 게 쉽다고 생각하면 참 쉽지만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는 것이 안전운전이죠. 한 번의 실수와 부주의로 큰 사고가 날 수 있다는 것을 늘 염두에 두시고 늘 안전운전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